우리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볼게요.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려면, 자 보자. 삼각형의 구성은 어떻게 되어 있냐면, 여기 봐봐. 삼각형은 밑변, 밑변, 자, 밑변. 얘들아, 말 잘 들어야 또 먹지. 여기 봐.
넷.
삼각형의 밑변, 알겠지? 밑변에 뭐?
수직.
밑변에, 밑변에 바라보는 점, 밑변이 바라보는 점. 맞아, 안 맞아?
네.
밑변이 바라보는 점. 이게 뭐야? 꼭지점. 밑변이 바라보는 점으로부터 수직, 수선, 이걸 수선의 발이라고 하거든.
네.
나중에 설명할 거야. 네. 수직을 내린 걸 뭐라고 한다? 이거를 높이라고 합니다.
높이.
밑변에 대해서 높이는, 높이는 밑변에 대해서
수직. 수직.
밑변에 대해서 수직. 오케이. 선생님이 이 삼각형을, 이 삼각형을 이쪽에다가 똑같이 하나 더 그릴 거야. 이렇게.
음.
이해 갔어?
네.
똑같이 하나 더 그릴 거야. 똑같이 이걸, 이걸 그대로 여기다 갖다 붙인 거야. 뒤집어서. 이렇게. 이해 갔니?
네.
그럼 이런 모양이 나오겠지.
근데 하나를 더.
어?
아니, 아니.
그러면 자, 요 변이 지금 요 변이 어디 나와 있고 여기 나와 있고, 맞냐 안 맞냐? 그 다음에 요 변은 공통으로 끼어 있고 요 변은 공통으로 끼어 있고, 됐어?
맞아요.
이 밑변이 뭐겠어? 여기에 해당하겠지. 이해 갔어?
네.
네.
그러면 자, 이 넓이랑 얘들아 요 넓이랑 어떻겠니?
같아요.
같겠지? 똑같은 삼각형 두 개 붙인 거니까. 그러면 자, 사각형 에이비씨디의 넓이가 어떻게 될까? 밑변 곱하기 높이.
널,
됐지? 사각형 에이비씨디의 넓이는 맞아 안 맞아?
맞아요.
그러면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는 어떻게 돼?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 해주면 되겠지.
네. 네.
반띵이니까.
네.
네.
음.
여기까지 갔어? 네. 그래서 삼각형의 넓이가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입니다. 알겠지?
네.
다시 one more time. 자, 정사각형은 넓이가 한 변, 한 변,
아랫변
한
한 변, 한 변. 똑같은 한 변, 한 변 곱하기 한 변.
네.
알겠지? 직사각형은 가로 곱하기 세로.
세로.
직사각형은 가로 곱하기 세로.
가로 곱하기 세로.
세로.
알겠지? 평행사변형은 밑변 곱하기 높이.
높이.
마름모는 대대 이분의 일.
네.
이분의 일.
대각선 곱하기 대각선 나누기. 오케이? 그 다음에 사다리꼴은 윗변 더하기 아랫변 괄호 곱하기 높이
곱하기 높이 나누기
나누기 이.
나누기 이. 알겠지? 그 다음에 삼각형의 넓이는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
높이 높이 나누기 이.
머릿속에 다 암기하고 있어야 돼. 알겠지?
네.
대답을 안 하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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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백칠십오 페이지 빨리 풀어봤어.
우리 어떻게 풀어요?
응, 응, 응.
어떻게 풀어요?
백칠십오 페이지 빨리 풀어.
<laughs>
아, 그만.
백칠십오 페이지 풀게요.
근데 전 두 개 한 번에 먹어봄.
오케이. 밑에 하나 내려놔.
아, 입이. 어, 뭐.
볼게요. 육 번 조용해. 육 번. 삼각형의 넓이는 평행사변형의 넓이 나누기 이. 맞지? 그래서 육 곱하기 오 나누기 이 답 얼마?
네. 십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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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번에 칠 곱하기
사.
사 나누기 이는 십사.
곱하기 사 나누기 이는 십사.
오케이. 됐나요? 우리 뒤에 몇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네.
체크합시다. 자, 이 번. 빨리빨리 따라와. 이 번. 그 다음에 사 번.
육 번, 팔 번.
구 번. 아니, 구 번 말고 십 번 할게요. 그 다음에 십오 번.
나 왜 이십오 번?
십오 분이 없는데요.
어, 없어?
바로 이십오 번인데요.
어. 아, 그 페이지가 넘겨졌나 보다. 잠깐만. 거기 복사해줄게.
십오 번이요.
십오하고 십칠.
십오 번. 십오 번 있는데요?
이십. 응, 알아, 알아.
니들은 있지.
잠깐만. 오케이.
아, 네, 프린트잖아.
그 다음에 이십육, 이십칠, 이십, 아, 이, 아니, 잠깐만.
아,
삼십 번.
이십육 번 말고요.
음, 삼십일 번. 그 다음에 삼십육 번. 이렇게.
이렇게 하죠.
거기 없다고? 그 페이지가?
네.
오케이.
이거 뭐?
우리 아까 필기했던 데다가 이거 하면 되겠지. 이거 쓸 수 있겠지. 사각형의 넓이. 됐어? 첫 번째. 정사각형 하고, 정사각형은 한 변의 제곱. 맞지? 한 변, 한 변. 두 번째, 직사각형은 뭐야? 가로 곱하기 세로.
그치? 그 다음에 세 번째, 평행사변형. 평행사변형은 뭐야? 평사. 밑변 곱하기 뭐야? 빨리 말해. 높이.
높이 나누기 이.
뭐야? 뭘 나누기야. 평사는 밑변 곱하기 높이지.
아. 그 사다리꼴에 무슨
그 다음에 네 번째 사다리꼴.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
아니, 윗변 더하기 아랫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
어? 밑변 더하기 아랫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요. 나, 높이 나누기 이. 이.
맞지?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뭐야? 삼각형. 얘 넓이는 뭐지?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 곱하기 이분의 일. 나누기 이는 곱하기 이분의 일. 알고 있지?
네. 어, 아직도 못 썼어요.
오케이. 이거 우리 반드시 머릿속에 기억하고 있어야 합니다. 이거 적어라.
이거 목요일 수학책에도 적어놔요.
어?
이거 목요일 수학책에도 적어주세요.
어.
음.
그걸 아예 책 표지에다 적어놨더라. 응, 테이프 좀. 네, 응,
지유라, 우리 다음 주는 수업 없어.
네. 화요일이요.
화, 화목 둘 다 없어. 토, 화, 목요일 날 수업을 토요일 날 할 거야.
어?
응?
예?
음,
십오 일 토요일 날.
어떻게?
몇 시야, 토요일이?
음, 잠깐만. 이거 선생님하고 조율을 해봐야 돼.
응, 저도 저도.
음.
아.
오전에는
볼게요. 우리 백칠십팔 페이지에 몇 번?
이 번, 이 번,
이 번. 평행사변형에서 높이가 될 수 있는 것을 모두 고르시오.
오 번.
밑변에 대한 수직이지? 높이, 높이, 높이.
네. 네.
밑변에 대한 수직. 자, 밑변에 대한 수직이지?
네.
알아듣니?
네.
아, 네.
그럼 밑변을 오로 잡는다면, 오, 오, 밑변을 이로 잡는다면 높이가 얼마? 삼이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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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 밑변을 사로 잡는다면 높이는 이입니다.
이. 이요.
그래서 이, 삼이 답입니다.
아, 삼, 사로 썼는데.
사는 될 수가 없지. 수직이어야 해. 수직관계에 있는 두 수여야 해. 얘들아, 봐봐. 이거를 은근히 너네가 모르더라고. 밑변을 고개 들어. 이 밑변을 얘로 잡는다고 하면, 자, 밑변을 얘로 잡는다고 하면 이 밑변에 대해서 수직인 놈을 찾는 거라고. 선생님이 항상 그러잖아. 높이는 수직, 높이는 수직, 밑변에 대해서 수직.
수직.
맞아, 안 맞아?
수직. 예.
그 다음에 밑변을 얘로 잡는다면 이거에 대한 수직, 이거. 알겠어?
네.
오케이. 그래서 이 번, 삼 번이야. 그래서 너희가 거기에다가 뭐라고 써놨냐면, 자, 봐봐.
자, 거기다가 이 번하고 사 번이 수직이다. 삼 번하고 오 번이 수직이다. 이렇게. 빨리 써.
예. 음.
이 번하고 사 번이 수직이고, 이게 수직 기호입니다.
예.
삼 번하고 오 번이 수직입니다.
처음 알았어요.
이렇게 써는 거를 엄마가 보면 화내지 않을까요?
수직입니다. 엄마도 다 배워서 아셔.
안 배워봤어요.
됐냐? 조용히.
사번 오를 싫어해.
됐냐? 안, 됐냐? 안 됐냐?
예.
네.
그만. 봐. 그 다음에 몇 번이야?
사 번이요. 사
사
사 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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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번에 잘라서 만들었으니까 넓이가 얼마? 십이.
십이.
평행사변형의 넓이도 십이입니다.
십이요. 아, 실수로
아,
그 다음 몇 번?
십이 번.
그 다음에 십 번이요.
오, 아니 십 번이요. 십 번이요.
십 번. 자, 평행사변형의 둘레가 팔십사래.
네.
네.
됐니?
네.
네.
그러면 둘레가 팔십사니까 둘레에서 얼마를 빼야 돼?
이십.
사십이요.
사십을 빼야 돼.
사십을 빼요.
사십을 빼야 돼요. 사십 빼기 나누기.
그렇지. 맞아. 여기가 이십이잖아.
네.
맞아?
네.
그 다음에 그럼 여, 둘레가 팔십사니까 맞아?
네.
그러면 이거는 이거, 이거 세로겠지?
네.
네.
맞아 안 맞아?
네.
맞아요.
그럼 팔십사에 반띵이면 얼마니?
이십이, 아, 사십이.
이십이요. 사십이. 사십이요.
사십이에서 얼마를 빼? 이십을 빼면
이십,
이십이요.
이십이 나와 안 나와?
나와요.
나와요.
아, 무슨 말 뜻인지 이해했어?
네.
여기가 이십이라는 거.
네.
왜? 가로 세로 더하면 팔십사에서 나누기 이한 사십이라고. 거기서 가로 빼니까 세로가 남는 거라고. 알겠지?
네.
오케이. 그러면 넓이 어떻게 구하니? 넓이 어떻게 구해?
위 아니.
넓이 어떻게 구해?
이십, 이십 곱하기 곱하기 높이 나누기.
밑변 곱하기 높이.
얘들아, 여기가 십육이잖아.
네.
네.
십육 곱하기 이십이.
우리 이건 아무 필요가 없어. 아, 필요가 있긴 하지. 둘레로 구했으니까. 얘가 밑변이고 이 밑변에 대해서 수직인 건 얘라고.
네.
이해 갔어?
네.
네.
그래서 넓이는
삼백이십. 이십이 곱하기 십육.
이십이 곱하기
삼백오십이 아니야?
이십이 곱하기 십육.
십육.
삼백오십이?
맞아 안 맞아?
삼백오십이 아니에요?
그치?
네. 오십이.
삼백오십이.
오십이.
오십이. 됐습니까?
금요일에
됐습니까?
네.
됐어?
네. 네.
오케이. 질문 아니 또 있어?
아니요.
넘겨. 십오 번?
여기서 왔다 네, 십오 번.
십오 번 볼게요.
네.
십오 번. 평행사변형에서 기역 미음. 기역 미음은 몇 센치인지 물어보는 거야.
네.
넓이를 뭐 곱하기, 이거 넓이, 넓이로 응용해서 풀면 되겠지? 이 평행사변형의 넓이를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 두 가지 방법으로 구할 수 있겠죠? 아닙니까?
맞습니다.
음, 네.
맞습니다.
일단 팔을 이렇게 치워주고.
자, 뭐, 뭐 하는 거야? 볼게요. 이 평행사변형의 넓이를, 자, 넓이를 첫 번째 어떻게 구할 수 있냐면 얼마? 십육 곱하기 뭐로 구할 수 있어? 여기 볼까요? 조이?
음.
십육 곱하기 얼마야?
칠.
칠. 그런데 또 평행사변형의 넓이를 어떻게 구할 수 있어? 팔 곱하기
팔 곱하기 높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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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이. 이거 네모.
오.
이해 갔니?
네.
여기까지 가 안 가?
아.
정답.
넓이를 구하는 방법이 두 가지 방식이 있잖아.
이다가
이걸 밑변으로 잡으면 얘가 높이인 거고, 얘를 밑변으로 잡으면 얘가 높이, 얘를 밑변으로 잡으면 얘가 높이인 거고.
네.
알겠지? 근데 평행사변형은 얘들아 이변하고 이변의 길이가 같거든. 서로 마주보는 변, 대변의 길이가 같거든. 여기가 얼마란 뜻이야? 팔이란 얘기야. 알겠지? 알아듣니?
네.
네.
오케이. 그러면 여기서 약분하자. 팔, 십육. 약분하면 얼마야?
이요.
이.
이, 사.
그래서 높이는 얼마에 해당됩니까? 이 칠에 십사가 나옵니다.
십사.
응, 빨리 정리해봐.
아. 와, 진짜. 나는 못하겠던데.
도저히 못하겠다.
뭘 못해?
이
어려워요, 너무.
너무 어렵다고?
네.
상위 플러스 잘 틀려고 합쳐지면 너무 어려워요.
이해 가, 안 가?
아니, 이해가 잘 안 가요.
어디가?
넓이 그건 구하는
넓이를 밑변 곱하기 높이라고 할 수 있지. 밑, 높이는 항상 뭐야? 밑변에 대해서 수직. 밑변에 대해서 수직. 그러니까 이걸 넓이를 얘를 밑변으로 보면 팔, 높이 몰라. 근데 두 넓이가 어떻게 이렇게 구하나 저렇게 구하나 높이, 넓이는 어때야 돼?
같아요.
같아야지. 그래서 선생님이 팔로 약분한 거야. 팔로 약분했으면 나누기 팔 나누기 팔 이. 이 칠에 십사. 이해갔어? 이해하십니까?
음.
네.
네.
짧게.
네.
나는 선생님은 이런 거 싫어해. 알겠어?
예.
수업, 어떤 식으로든 수업에 방해가 되는 행동은 나 별로 안 좋아해.
넵.
알겠지?
넵.
자, 십칠 번 볼게요. 니네 공부하러 온 거잖아, 여기.
네.
그치? 자, 십칠 번. 평행사변형을 보고 이유를 쓰세요. 평행사변형 가나다.
가나.
가나다를 해주세요.
얘들아, 정사각형도 평행사변형인 거 알고 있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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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넓이는 같습니다. 왜냐하면 밑변, 밑변의, 밑변의 길이와 높이가 같기 때문입니다.
밑변과 높이의 길이가 같, 같기 때문에 저 위에 답이 나와 있어요.
오케이. 됐니? 됐어, 안 됐어?
됐어요.
그 다음에 오른쪽 이십 번.
이십 번. 이거를 뭐로 봤어? 밑변으로 봤어. 됐니?
네.
이 밑변에 대해서 얘들아, 자, 밑변이 바라보는 꼭지점. 밑변이 바라보는 꼭지점.
네.
밑변이 바라보는 꼭지점!
네.
이 꼭지점으로부터 그만 지워. 여기 봐. 집중해. 밑변이 바라보는 꼭, 선생님 설명할 때 딴짓하지 마. 밑변이 바라보는 꼭지점. 됐니? 이
네.
네.
꼭지점으로부터 뭐하자? 수직.
수직.
이게 뭐다?
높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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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지? 높이. 오늘 진짜 여러 번 얘기했어. 높이는 수직, 높이는 수직, 높이는 수직,
수직. 수직.
수직.
높이는 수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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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밑변에 대해서 수직. 알겠지?
네.
높이는 수직.
수직.
오케이. 됐냐? 됐냐고!
이걸 이걸
됐냐고!
네.
응. 밑변에 대해서 수직이야. 알겠지?
이렇게 나왔어.
됐습니까? 또 몇 번이지?
삼십 번이요.
삼십 번. 자, 삼각형의 넓이 십일 곱하기
십육 나누기
십육.
십육 곱하기 이분의 일.
이.
십일 곱하기 십육 나누기 이지.
아, 나누기
네.
자, 우리 봐봐.
네.
팔 나누기 이는 사입니다. 뭐 모르는 사람 없잖아.
네.
네.
팔 곱하기 이분의 일은
사입니다.
사입니다.
약분하면 사입니다. 약분하는 거야. 사. 사입니다. 알고 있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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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나누기 이가 곱하기 이분의 일하고 같은 거지?
네.
네.
이거는 사실은 나누기 이는 나누기 일분의 이야. 이렇게 분모 분자를 분모 분자를 바꿀 수가 있어요. 어떨 때? 나누기를 곱하기로 바꿀 때.
네.
나누기를 곱하기로 바꿀 때 분모 분자를 바꿉니다.
예.
네.
이걸 무슨 수라고 한다? 얘네들을
역수.
역수.
역수라고 하죠. 우리 역수에 대한 얘기는 굉장히 여러 번 했죠.
많이 보였죠.
네.
역수, 역수, 역수. 분모 분자를 바꾼 수. 역수의 정의는 뜻은 나와 나의 역수를 곱했을 때 일이 되게 하는 수. 맞아, 안 맞아?
어.
<laughs> 일이 되게 하는 수.
이상한데?
됐지?
일이 되게 하는 수.
무슨 말이냐면 아가들아, 아가들아!
네.
이 곱하기 이분의 일 해봐. 일 나오잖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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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랑 얘랑 역수라고.
네.
네.
자, 이분의 삼 곱하기 삼분의 이 해봐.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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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이라고.
일.
죽여 죽여. 네. 죽여 죽여 죽여.
네.
알아, 알았니 너?
왜 이렇게 많이 죽이세요?
그러면 이분의 일의 역수는 삼분의 이라고. 알겠지?
네.
예.
네.
알아들어?
네.
네.
그러면 이거 넓이 어떻게 구해? 십일 곱하기 십육 곱하기 어 나누기 이
십육. 나누기 이. 나누기
나누기
곱하기 이분의 일. 맞아 안 맞아?
네.
맞습니다.
사. 사.
팔십이요.
죽여 죽여 팔, 팔십팔.
팔십팔.
오케이.
팔십팔이요.
나.
얼마야? 십오 곱하기 십이 곱하기 이분의 일.
십이. 십이. 이분의 일.
우리 나누기를 안 쓰거든, 중학교 가면. 다 곱하기로 표현하거든. 자, 죽여 죽여 육.
오십오.
됐니?
네.
얼마야?
팔십.
팔십.
그러면 그 두 개의 차는 얼마이다?
팔.
팔. 어?
이인데?
구십 아니?
왜?
이 센티미터 아니에요?
근데 저 구십 아니에요?
구십이에요.
어, 구십이구나.
구십이요, 저기.
<laughs>
어,
아, 왜
됐니?
어, 어.
팔십이 됐지?
됐네. 이.
그래서 이가 나와요.
아, 네.
이렇게 계산 실수를 하면 안 된다는 얘기야. 보자.
예.
음.
<laughs> 됐냐?
음.
네.
네.
또 몇 번? 삼십육 번.
육 번.
삼십일 번.
삼십일 번 했나?
아, 삼십일.
없었는데요.
있었는데요?
삼십일 번.
삼십일 번 없, 없었잖아.
삼십일 번 없었는데요.
없었어요. 저기 앞 써져 있었어.
어, 삼십육 번 봐. 삼십육 번.
근데 왜 봤, 왜 했지, 내가?
아, 왜요?
너도 왜
그럼 나 왜 있지?
나도 왜 했지?
삼십육 번 빨리. 삼십육 번 나 이거 시험, 시험 문제로 되게 잘 내는 거야.
아니야?
예전에 김, 유이김께서 나에게 물어본 문제입니다.
네?
왜?
유이김이 나에게 물어본 문제야.
까먹었는데요, 저희는.
제가요?
어? 네가 나한테 물어봤어. 거기 필리핀 갔다 와서.
필리? 에?
베트남 아닐까요?
베트남 갔다 왔을 때.
베트남. 왜 모르겠냐, 진짜.
갔다 와서 선생님하고 개별 수업 했잖아. 그때 나한테 물어봤어.
근데 저도 와 있었지 않아요?
너는 세트로 맨날 오더라?
맞아요.
그치?
얘가 저번에 얘가 와서 그래서 불려왔어요.
아닌데? 그때 유이만 있었던 것 같은데? 아닌가?
근데 그땐 나만 있었는데.
응.
아. 어, 너무 어렵다.
아, 그래서 우리가 모르는 거구나, 이거를.
아니야, 이거 했어.
네?
수업하고서.
멍청해서 몰라요.
현우야, 그때 너 없었어, 애초에.
에휴, 맞는 말입니다. 할 말이 없어.
나랑
야, 빨리 풀어. 삼십육 번이 중요해. 나 이거 시험 문제 꼭 내는 문제야.
근데 오늘 시험 보고 가요.
삼십육 번.
오늘 시험 없어요.
그렇게 중요한 건가 봐요.
시험 안 보고 안 보게 돼요.
삼십육 번 갑시다.
네.
편, 니은, 디귿.
넓이는 구할 수 있겠는데.
니은, 디귿의 길이를 구하세요. 네모.
음...
이응 지금.
넓이를 이용하면 됩니다.
넓이요?
으, 넓이 삼각형 넓이.
삼각형의 넓이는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인데 우리 앞으로는 어떻게 할 거냐면, 자, 밑변
높이 나누기 이.
이게
곱하기 높이. 아까 설명해줬지. 그 이거는
곱하기 이분의 일.
나누기 이분의 일.
왜 그렇게 돼?
곱하기 이분의 일.
나누기 이지?
네.
여기 봐봐.
곱하기 이분의 일.
여기
기준. 곱하기 나누기 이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일이지? 이 이분의 일 맨 앞에다 갖다 쓸 거야.
네. 네.
이분의 일 곱하기 민높.
민노.
이분의 일 곱하기
민노.
음.
민높.
민노.
이분의 일 곱하기
민노.
음,
민높.
민노.
음.
민노.
음.
민노.
<laughs> 민놈?
민노.
믿, 믿는 놈이야?
민노. 민노.
민노 아니에요?
민노.
<laughs> 이거 반만 믿어? <laughs> 이분의 일 곱하기 민높, 이분의 일 곱하기 민높.
민노.
오케이.
민노.
이분의 일 곱하기 민높, 이분의 일 곱하기 민높.
이일구 민노. 이일구 민노.
여기 봐봐.
이일구 민노. 이일구 민노.
네.
얘를 밑변으로 잡으면 한 변을 밑변으로 잡아야 될 거 아니야.
네.
네.
밑변이 바라보는 꼭지점.
꼭지점.
밑변이 바라보는 이 꼭지점으로부터 내린 게 뭐다?
꼭지점. 수직. 수직.
수직.
그렇지, 뭐다?
수직.
뭐다 뭐다?
직교.
뭐다 뭐다 뭐다? 이게 뭐다?
수직.
이게 뭐다? 그리고
수직.
박규.
대변.
아니.
수직.
높이 높이.
아.
높이. 왜 수직만 강조했더니 수직만 알아. 다시.
높이를.
오늘 안 했어 안 했어 안 했어 안 했어 안 했어 안 했어. 다시 시작.
오, 냈어.
한 변을 한 변을 밑변으로 잡았어.
네.
밑변으로 잡았어?
네.
밑변이 바라보는 꼭지점!
네.
꼭지점.
꼭지점으로부터 꼭지점으로부터 꼭지점으로부터
밑변까지.
수직!
수직! 꼭지점으로부터 이게 뭐다?
수직! 높이.
S는 아이스크림을 먹인 보람이 있고 S는 이분의 일 곱하기 맞아?
네.
이분의 일 앞으로 끌었었어.
백이십.
십이 곱하기
십이 곱하기 십.
육십.
맞아 안 맞아?
네.
이렇게 구할 수 있지?
네.
여기까지 했어? 이거를 다른 형식으로 구할 수 있어. 다른 형식으로.
육십이다.
네.
다른 형식으로 어떻게 구할 수 있냐고? 밑변을 얘로 잡자.
네.
밑변을 얘로 잡자.
네.
그 다음에 밑변이 바라보는 꼭지점.
꼭지점. 꼭지점. 꼭지점.
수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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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이.
수직.
높이.
수직. 높이. 맞아 안 맞아?
네.
오케이. 그러면 네 이분의 일 곱하기 네모 곱하기
네모. 곱하기 팔.
팔.
얼마? 팔.
팔은
이거 이해가 안 가?
는 육십이다.
이해가 안 가?
갑니다.
넓이를 두 가지 방식으로 구할 수 있다고. 오케이?
네.
그러면 여기서부터 이제 계산을 할 건데 계산을 복잡하게 하지 말고 간단하게. 선생님이 같이 이분의 일, 이분의 일 곱하기 있으니까 없앨 수 있다고 했지?
네.
맞아 안 맞아?
네.
오케이. 자, 우리 약분할게요. 사로 약분할게요. 사로 약분하면 사, 이, 팔.
이.
사, 십이.
삼. 십이.
맞아 안 맞아?
네.
또 이로 약분할게요. 이, 오.
십이랑
그러면 네모는 얼마야?
십오.
삼, 오, 십오.
삼, 오,
끝. 이해 갔어?
Wow. It's very interesting.
이해 갔어?
Impossible.
이해가 안 가?
아니요.
I understand.
어디, 어디가 이해 안 갔어?
It's so interesting.
이거 이해했지?
네.
어, 곱하기니까 약분. 양변에 이 곱해서 없앴어.
네, 저 S가 뭐?
사로 약분했어. 또 이로 약분했어. 알겠어? 그러면 돼.
선생님, 근데 저 S 같은 건 뭐예요?
어, 스퀘어, 스퀘어. 넓이, 넓이란 뜻이야.
스퀘어.
넓이.
선생님이 그 스퀘어지라고 했잖아요.
시크릿.
알겠지?
아, 시, 그 시크릿 저거 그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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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그리는 거예요?
선생님 선생님 왜 수많은
S E. 그거 그 네, 로고 로고.
로고? 로고 선생님이 엄청난 어, 선생님이
그려주세요.
누가
로고
편지지는요?
만드셨어요? 누가 만드셨어요?
로고 제작하는 곳에 몇, 몇 군데에 의뢰해가지고 몇 군데에 의뢰를 해서 만든 거야.
선생님 근데 왜 하필 뭐 선생님
한 번만 써주세요.
빌려주세요.
근데 왜 하필 많은 그 그 이제 단어 중에 시크릿이에요?
비밀.
뭔가 비밀스럽게 잘하잖아.
차라리 S라고 지으시지.
그 이유 말해주셨어.
말해주셨어.
아, 까먹었어요 저 이거.
막
네, 써주시면 안
저번에
간절히 뭐, 어?
돼요? 저기 써주시면 안 돼요?
뭘 써?
로고 좀 그려주세요.
로고 나 몰라.
엥?
선생님이 모르면.
F 매트 여기 있을 텐데.
한 번만요.
보면 되잖아. 볼게요.
근데 그거 계기가 뭐 그거
간절히 원하면 이루어진다.
어? 그 시크릿이 그
간
음.
뜻이었나요?
간원이
자, 끌어당김. 간절히 원하는 걸 끌어당김.
그 시크릿은 원래 비밀 아니었나요?
끌어당김.
어, 그런, 그런, 그, 다 성공한 사람들은 그런 비밀을 가지고 있다. 어.
아,
오, 네 시 이십 분.
됐지? 그만.
예.
오케이.
예.
네.
예.
그리하여 우리가 문제를 좀 풀어보았습니다. 됐나요?
네.
네. 설마 이거 끝까지 보죠.
자, 우리가 있잖아. 백오십팔 페이지부터
네, 일오팔.
했단 말이야.
네.
네.
한 대까지가 깔끔하게 숙제.
근데 그건 너무 많아서 제가.
자, 대, 조용. 대영이야, 숙제는 너 센 책 받으러 와야 돼. 센 책 페이지 백육십구 페이지 칠십오 번부터 백팔십삼 페이지까지 모두 풀채다고별. 영상을 들었으면 어떻게 풀 수 있다.
쉽게 풀 수 있다.